전북 진안의 한 면사무소 앞 마당이 북적입니다. 깻잎전도 부치고 고구마전도 부칩니다. 전을 부치는 손놀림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한편에서는 커다란 가마솥도 걸립니다. 애호박전도 있군요. 이날은 전북 진안군 자원봉사센터와 진안쌍봉사, 진안군 마령면 자원봉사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위험 섬김 봉사활동을 벌이는 날입니다. 마령면 사무소 이 층에서도 잔치 준비가 한창입니다. 과일도 썰어놓고요. 바나나에 초콜릿 시럽을 묻혀 나눠주고 있고 커피 봉사단에서는 원두커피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이제 잔치가 시작됐습니다. 어르신들이 동아리 활동으로 익힌 낭타 연주로 어르신들을 즐겁게 합니다. 어르신들과 자원봉사자들로 구성된 실버악단도 귀에 익숙한 음악으로 흥겹게 합니다. 테이블에는 과자, 음료, 막걸리와 과일 등 기본 먹거리가 준비됩니다. 음식을 준비하는 진안 쌍봉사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그동안의 돼지고기 수육이 익었습니다. 잔치상에 빠지지 않는 것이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봉사자들이 능숙한 솜씨로 돼지고기를 썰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잡수기 좋도록 얇게 썰어야 합니다. 커다란 밥차에서는 밥과 국을 조리합니다. 무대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덩달아 어르신들도 신바람이 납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군청 공무원 등 진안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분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쌍봉사 섬김봉사단이 나설 차례입니다. 준비된 돼지고기 수육, 밑반찬이 접시에 담아 테이블로 옮겨집니다. 진안 쌍봉사 주지 보경스님도 무대에 올라 신나는 노래를 선사합니다. 보경스님은 진안 지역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님입니다. 매월 진안 지역의 경로당을 찾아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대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인 배식이 시작됐습니다. 식판에 밥과 반찬을 담아 어르신들의 자리로 배달합니다. 보경스님과 진안 자원봉사센터장 등 자원봉사자들도 직접 나섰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가장 바쁜 시간입니다.
배식을 마친 쌍봉사 보경스님도 어르신들을 찾아 안부를 물어봅니다. 대부분 어르신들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이날 자원봉사활동에 참가한 쌍봉사 섬김봉사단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매월 봉사활동에 참가하고 있는 봉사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